BMW의 다양한 정보와 구매 소식을 알려드리는 BMW TV입니다. 오늘은 BMW 520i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딜러들이 잘 알려주지 않은 프로모션과 할인, 즉 실제로 혜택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까지 정리해드리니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BMW의 대표 세단 바로 5 시리즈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고객분들이 선택하시는 520i 모델을 중심으로 기본형과 M 스포츠 패키지의 차이점, 실내 디자인, 주행 감성, 그리고 이번 달 특별 구매 혜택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디자인부터 보겠습니다. 520i는 기본형과 M스포츠 두 가지 trim으로 나뉩니다. 기본형은 단정하고 차분한 인상을 주는 반면 M스포츠는 보다 공격적이고 스포티한 느낌으로 젊은 고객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두 모델 모두 kidney 그릴은 동일하지만 M스포츠에는 Iconic Glow 조명 그릴이 적용됩니다. 이 디테일 하나로 존재감이 확실히 달라지며 디자인에 민감한 분들은 대부분 M스포츠를 선호합니다. 성능은 두 trim이 동일한 엔진과 변속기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단 제동 시스템에서 차이가 느껴집니다. 기본형은 부드럽고 안정적인 제동감을, M스포츠는 보다 단단하고 즉각적인 반응을 제공합니다. 헤드라이트는 전 trim에 adaptive LED가 기본 적용됩니다. 과거의 레이저 라이트는 빠졌지만 최신 LED 기술 덕분에 야간 시야 성능은 오히려 개선되었습니다. 측면부에서는 마감 차이가 뚜렷합니다. 기본형은 무광, M스포츠는 high glossy로 마감되어 차체 윤곽이 더욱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윈도우 라인은 기본형은 크롬, M스포츠는 블랙 high glossy로 처리되어 분위기가 완전히 다릅니다. 휠 디자인은 M스포츠가 훨씬 역동적이며 두 모델 모두 19인치 휠을 장착했습니다. M스포츠에는 블루 캘리퍼가 적용되어 고성능 이미지를 강화했습니다. 후면부에서는 새롭게 바뀐 두 줄 tail light가 포인트입니다. 7 시리즈와 비슷한 고급스러운 인상을 주며 하단 범퍼는 기본형이 크롬 라인, M스포츠는 무광 블랙으로 마감되어 전면과의 통일감을 유지합니다. 트렁크는 골프백 3개까지 수납 가능하며 2열 folding 시 넉넉한 적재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새로운 육각형 steering wheel이 눈에 띕니다. 기본형은 2 스포크, M스포츠는 3 스포크 디자인으로 주행 시 손맛이 확실히 다릅니다. 전반적인 인테리어는 7 시리즈와 유사한 ambient light가 적용되어 야간 주행 시 한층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520i의 가격대는 6,980만원에서 7,430만원 선입니다. 경쟁 모델은 벤츠 E200, 아우디 A6 등이지만 실제 시승해보면 BMW 특유의 정교한 조향감과 다이내믹한 승차감이 확실한 차이를 보여줍니다. 2열 공간은 후륜구동 특성상 약간 낮지만 시트의 허벅지 지지대가 넓고 머리 공간이 충분해 장거리 이동 시에도 편안합니다. 520i가 꾸준히 사랑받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독일 프리미엄 세단의 주행 감성을 그대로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는 무이자 할부, 저금리 금융상품, 법인 개인 사업자 대상 리스 및 렌트 혜택까지 폭넓게 지원되고 있습니다. BMW 공식 딜러를 통해 진행하면 불필요한 수수료 없이 가장 확실한 조건으로 계약 가능합니다. 시승이나 견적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고정 댓글을 통해 문의하시면 전문 상담원이 신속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고객의 90%가 모르는 할인의 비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온라인으로 견적 문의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문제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온라인상으로 견적 문의했을 경우 중간 마진이 잔뜩 낀 견적을 받기 쉽습니다. 견적받은 곳이 인증된 공식 딜러에게 알아보신 거 맞으신가요? 유튜브나 네이버를 보고 문의하셨다면 중개업체가 대부분입니다. 중간 마진이 붙어서 할인을 최소 몇십에서 몇백만 원까지 더 받을 수 있는 것을 못 받고 계신 겁니다. 지금 어디에서도 말해주지 않는 내용을 말씀드릴 테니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수입차는 여러 딜러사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딜러사는 쉽게 말해 가맹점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우선 고객님들은 각 딜러사에 소속된 공식 딜러에게 구매하셔야 가장 많은 할인을 받고 구매 가능합니다. 당연한 거 아니냐고 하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보셨던 유튜브 할인들은 공식 딜러가 아닌 광고업체, 플랫폼 업체, 에이전시의 영상들입니다. 그 업체들도 공식 딜러에게 받은 할인을 고객에게 일정 마진을 제하고 전달하는 게 전부입니다. 즉 공식 딜러가 도매고 그의 모든 업체는 소매입니다. 중간 마진을 남겨야 하기 때문에 당연히 할인 금액에서 차감되거나 견적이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에 공식 딜러가 누구보다 가장 유리한 조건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온라인상에서 눈에 띄지 않는 이유는 저희 공식 딜러는 온라인상으로 활동은 가능하지만 할인 금액을 오픈하는 것은 강력하게 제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을 못할 뿐이지 정작 할인은 저에게서 나오는 것임을 잊지 말아주세요. 거치는 과정이 많아질수록 고객님들이 받으셔야 하는 할인과 저금리 캐피탈 프로모션 등 거품이 낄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보다 본인들이 마진이 좋은 쪽으로 판매하기 위해서 재고나 할인이 더 좋은 쪽이 있어도 그쪽으로 안내하지 않는 경우도 많으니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온라인상으로는 저희가 드릴 수 있는 최대 할인 대부분이 중개업체를 통해서만 언급되기에 뒤에서 할인만 밀어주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는 영상으로 직접 오픈은 못해드리지만 문의시면 저희 공식 딜러 중에서도 할인이 좋은 상위 3명의 견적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원하신다면 받아보셔서 직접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즘 다양한 구매 방법으로 유도하여 사기를 치는 사례도 많아지고 있는데요. 특히나 수입차가 그 대상이 되고 있으니 주의하세요. 공식 딜러는 최소한 그 브랜드에 소속된 딜러이기 때문에 안전한 거래가 가능합니다. 작은 것 때문에 큰 것을 거는 몸을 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계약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할인의 원천은 공식 딜러입니다. 이 공식 딜러에게 견적을 받기를 원하신다면 고정 댓글 링크로 상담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